삐빼야 오늘 마이크 안 쓰니?
아, 이런 미친 마이크 꺼져 있었네? 그리고 오늘은 탱커 배치 볼 거고요. 솔직히 잘만 하면 높은 tier를 갈 수 있긴 해. 그 자리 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요. 아. 에이, 짜이! 자, 이렇게 해야 돼. 진짜 다 해야 돼. 근데 상대 금화 탱커 출신인데? 아이, 뭐 별거 없잖아. 는 장난이고요. 그냥 오리사 체급발로 밀고 있습니다. 오, 먹지마 그거! GG! GG 땡! 오호호호! GG 땡! 이러면 맥크리 형님에게 기대를 해야 돼요. 이 형이 트레를 이겨줄... 미안. 하나 잡았고요. 해저드 개피 잡았어요. 트레도 잡았습니다. 죽으면 안 돼서. 저도 one이에요. 저도 잡았고요. 트레 역행 빠졌고 키리 one. 아나까지 잡아야 돼요. Nice. 자, 트레이서 개피 잡았어요. 자, 키리코를 잡았고요. 호그 잡았고 겐지 쪽에 아나 있거든? 얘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트레 잡았어요. 자, 에코 반피. 에코 반피. Nice. 자, 여기 아나 있어요. 아나 배송 중. 아나 배송 중. 자, 호그가 올라오네요. 조심. 자, 호그 잡았고요. GG. 놀랍게도 직전 시즌 제 tier입니다. 여기가.
아, 씨발 한글이 안 돼. 아이씨, 한영복 언제 고칠 거야? 네, 빠져봐, 빠져봐. 아! 끊었어. 궁 더 쓰지 마. 아나까지 잡을게. 심할 거야. 컨템포 갈게. 자, 겐지까지 뽑았어. 아, 1, 2, 1인데 못 잡았다. 미안, 쏘리. 빠질 수 있어. 자, 밀면 돼. 나도 줘도 돼요. 이렇게 잡았어. 나온 겐지 조심. 힐러 다 잡아줄게.
힐러 일단 다 잡았어. 심해도 컷. 지금 줘보실래요? 금피 잡았어. 겐지 반. 우양 one인데. 터치는 돼, 터치는 돼. 심해 뽑았고. 한주야 터치해줘. <laughs> 피가 없어. <laughs>
나이스.
아, 제제. 47kill!
별로 다 몰렸는데, 살짝.
윈스 진짜 one인데. 잡았어? 진짜 나이스.
그니까?
우양 one이고 스킬 다 빠졌어요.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네, 죽었어. 겐지필, 노스킬인데?
잡았어.
Somebody help me. Somebody, somebody. 어?
와. 자리야 잡았어. 솜브라 one. 아나도 one이야. 우양 투창 맞췄고. 우양 one. 우양 잡았어. 아나 잡을게. 아나 컷. 겐지 one. Nice. 솜브라 투창 잡았어. 자리야 one, 자리야 one. 자리 잡아야 돼. 겐지도 one. 겐지도 잡았어. 다 모았어, 다 모았어. 자리야까지.
캐리. 어? 야, 이 새끼야! 자리 잡았고. 거점 겐지 혼자야? 아, 돼. 분피까지 배네. 어? 야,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나 왜 밴됐냐? 나 안 눌렀는데. 벤처 one인데. 좋았고. 프레 one이고. 둔피도 one. 둔피 다운. 프레도 다운. 천천히 해, 천천히. 야, 다 묶었어.
예, 벤처요?
오, 나이스. 아! 이 형 700딜이네. 아, 일단 언급 니은 그냥 해. 야, 나 그냥 묶을게. 불 다운이야?
깔고 갔어요?
그렇지.
할만한가?
할만해, 할만해.
아, 할만하다. 나이스.
길 잘 깔고 갔다. 오명 떨궜어. 둔피도 다운이야?
아이고.
둘 잡긴 했는데.
아,
셋 잡긴 했는데.
힐러 없어요. 혼자요.
까비.
아, 야타게 피.
잡긴 했는데.
아 진짜 너무 무거운 거 아니냐? 아 진심 17,000딜이야. 아, 이 딜러 금화 찍는 거보다 배치 1승 하는 게 더 힘들어 탱커. 자, 제3초식 해저드로 갑니다. 아, 저 호그밴 괜히 했어.
나 하자, 하자, 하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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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둠피.
아씨. 어?
제발, 올라가.
나이스. 아 제발 한 번만.
어, 밟았어, 밟았어. 아, 무리다.
이런 씨발. 와, 이게 오버워치지. 와, 근데 이거 오랜만에 좀 역대급인데? 그죠? 와, 이 역대급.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에바 아니냐? 아 봐봐 이거 이것도 봐봐 이거. <laughs> 아 매판 이런 새끼들 있다니까 이거 탱커만 돌리면. 안댕. 아 이거 좀 밀리네. 이거 말리면 그냥 토르비욘 같은 거 하셔도 됨.
뭐야, 배비치네.
데빗 아닌가? 스트리머닉이어서 확실하지 않네.
예, 맞긴 한데 조졌네 이거.
오.
아 이거 딜러 교습소 한번 열어야 되나?
배비님 그만 축하드려요.
<laughs> 아, 야 이기질 못하는데?
딜러 어렵네.
아니 딜러 어렵네가 <laughs> 아니라 이 새끼야. 와, 아니 난 이 세 판 다 내가 못해서 졌다는 생각이 안 들어. 아, 아닌가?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품어줘야 되나?
와, 밀었다 일단. 와, 이 정도면 되지? 야, 쟤한테 혼자야. 이거 무조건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Good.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드디어 이겼어요. 와, 씨발, 예견된 결과라고? 와, 1분 대 4분 이긴 건데 예견된 결과라고?